이 원리를 알고 계시면 지금 보시는 표를 그냥 순서대로 쭈루룩 읽으시면 돼요. 아, 이게 매출액이고 이게 뭐 매출 원가구나. 그래서 이걸 다 빼면 당기순이익이구나 라고 쉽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. 본인 회사에 아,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고 내가 모르는 숫자가 뭐지? 아, 내가 모르는 숫자는 왜 모르는 거지? 하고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돈 정리력 중에서 이중 체크 시스템 만들라고 했어요. 사장님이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그리고 돈을 운영을 하는데 이 돈이 만약에 날아가 버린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. 근데 이 일이 비일비재한 거예요. 그게 뭐냐면 기업에 보통 중소기업 같은 데는 어 뭐 경리 직원 한 명 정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 주로 직접 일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 아예 인감 도장까지 맡겨놔요. 아니면 인터넷 뱅킹 비밀번호 다 알려주는 거예요. 그렇게 됐을 때 직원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개중에 몇몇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새마을 금고도 있었고 뭐 어느 기업도 있었고 이게 횡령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. 그래 그렇게 되면 진짜 막 열심히 해서 이 회사를 기업을 키워놨는데 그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다고요. 제가 아는 기업 이제 어느 기업에서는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이게 좋은 일을 하겠다고 이백억을 출자를 해서 재단을 만들었어요. 근데 그 재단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데 거기는 뭐 관리자도 있고 책임자도 있는데 자금 담당 과장이 한 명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근데 그 사람이 이 그 이백억을 통째로 다 횡령을 해버렸어요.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해버린 거예요. 그런데 보고서는 왜, 결산 보고서는 계속 잘 되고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다 위조했어요. 문서를 다 위조해가지고 막상 그 내부에서는 몰랐고 외부에서 주식 투자 그 사건이 이슈화되면서 역으로 당신의 회사에서 투자한 거 아니냐라고 알려줘서 알게 된 사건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만약 입출금 관리를 정말 분리를 해야 돼요. 왜? 어떻게? 전표를 만들고 보고서를 만든 사람은 따로 있고 아예 돈을 또 입출금하는 사람은 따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.